신바람 중고농기계밴드 최영 회원님 매물 소개. 판매물품 한성 다목적 파쇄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남구미입니다. 판매가격 450만원입니다. 연락처 010-5818-7754입니다. 한성 다목적 파쇄기 판매합니다. 혼다 GX630 최신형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동 잘 걸리고 모든 기능 정상 작동 잘 됩니다. 2018년식이며 최신형 엔진 탑재되어 파쇄 능력 아주 좋습니다. 주행방식 유압식이라 이동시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과수원에서 사용해도 좋고 궤도형이라 경사 높은 곳도 잘 올라가 높은 지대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트랙궤도 새 것으로 교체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회전, 역회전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키시동 방식으로 시동이 되어 아주 편리합니다. 엔진 소리 짱짱하고 전체적인 상태 정말 좋습니다. 직접 오셔서 시운전 마음껏 해보시고 구입하셔도 되고 전지역 화물 배송 가능합니다.